더불어민주당 순천광양곡성구례갑 지역구 소병철입니다. 존경하는 박광온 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위원 여러분께 본 의원이 발의한 출입국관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현행법에 따르면 외국인이 체류기간을 초과하여 계속 체류하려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체류기간이 끝나기 전에 법무부 장관의 체류기간 연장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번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같은 국가 비상사태 등이 발생하여 출입국이 제한되는 경우에는 외국인의 귀책 사유 없이 체류기간이 도과할 수 있다는 실례와 지적이 있습니다. 특히 순천을 비롯한 전남 등 대부분의 농촌 지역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외국인 노동자들의 입국 제한된 상황에서 미등록 체류자들의 출국으로 심각한 일손 부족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국가 비상사태, 장기적인 항공기 중단 등 외국인의 귀책 사유 없이 출입국이 금지되거나 제한된 때에는 직권 또는 외국인의 신청에 따라 체류기간 연장을 허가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아무쪼록 본의원이 발의한 출입국관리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 제안드린 바와 같이 가급적 신속하게 개정될 수 있도록 여러 위원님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